더더욱 어드마이어 스킨세럼과 식초를 이용해서 얼굴에 기미, 점을 빼시고 피부 관리에 신경을 쓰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안녕하세요. 미국맘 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쉽고 간단하고 저렴한, 그리고 효과는 바로 나타나는 정말 좋은 팩, 스크럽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이 팩의 효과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사용하시고 계시는데요. 아직 사용해 보지 못하셨다면 오늘 저와 함께 같이 만드시고 꼭 사용해 보시기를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더운 여름철 피부가 자외선으로 지쳐있을 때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고 희게 해주고, 날씨가 쌀쌀할 때나 건조할 때는 피부를 정말 촉촉하게 해주고 주름 걱정을 안 하게 해주는 팩, 흑설탕 청주 팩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흑설탕을 이용한 팩이나 스크럽제는 다른 팩에 비해서 가격이 월등히 높은데요. 사실 스크럽제는 얼굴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팔꿈치, 무릎, 다리, 발 뒤꿈치, 온몸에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싸면 마음껏 사용하기가 힘든데, 오늘 만드는 것은 정말 저렴해서 많이 만들어 놓으셔서 가족이 같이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제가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만든 지 약 일주일 됐는데요. 가까이 보시면 두 개의 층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위에는 맑은 물처럼 되어 있고요. 밑에 설탕이 가라앉아 있습니다. 더 오래 숙성시킬수록 위에 물이 꿀처럼 변한답니다. 사용 방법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정말 간단한데요. 청주, 흑설탕, 뚜껑이 있는 유리병, 나무 또는 플라스틱 스푼. 끝! 정말 간단하죠? 먼저 뚜껑이 있는 유리병을 뜨거운 물에 팔팔 삶아서 소독해 주세요. 그리고 완전히 말려주세요. 청주와 흑설탕은 마트에서 구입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일부러 새로 만들기 위해서 한인마트에 다녀왔답니다. 흑설탕에도 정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런데 꼭 촉촉한 흑설탕, 다크 브라운 슈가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청주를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제가 찾는 청주는 이곳 한인마트에 없어서 네, 이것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이것도 청주와 같거든요. 한국에 계신 분들은 어느 마트에 가셔도 청주와 흑설탕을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해외에 계신 분들은 한인마트가 주위에 없는 경우가 많이 있답니다. 그럴 경우에는 마트에서 다크 브라운 슈가, 사케를 준비하시면 된답니다. 빈 유리병에 흑설탕을 넣어줄게요. 여기서 지켜주시면 좋은 것은 나무 젓가락이나 플라스틱 스푼을 이용해서 흑설탕 사이사이에 공간이 생겨서 청주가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한꺼번에 붓지 마시고 한 스푼 한 스푼 이렇게 넣어주세요. 저는 청아를 이용했는데요. 흑설탕 위에 청아를 부어주시면 됩니다. 약 흑설탕과 청주가 일 대일 되면 좋은데요. 보시면서 흑설탕이 덮을 정도만 청주를 부어주시면 됩니다. 벌써 안으로 스며들고 있죠? 흑설탕을 조금 더 부어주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흑설탕을 꽉 채우겠습니다. 청아를 더 붓겠습니다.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숙성을 약 이 일에서 일주일 시킬 건데요. 청주가 충분히 흑설탕을 머금을 때까지 스푼으로 저으면 안 됩니다. 그대로 뚜껑을 닫아주시면 끝! 네, 이렇게 초간단 흑설탕 청주팩이 완성된답니다. 빠르게는 이틀 후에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흑설탕의 효능으로는 각질 제거에 좋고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해서 피부 건조를 막아주고 윤기를 주며 피부 노화 방지, 블랙헤드 제거에 도움이 된답니다.
쌀로 빚은 청주는 발효 효소가 많아서 피부를 굉장히 맑게 해주고 수렴작용 효과가 좋으며 피부 미백과 트러블의 진정 효과에 정말 좋답니다. 약 일주일 숙성시킨 흑설탕 청주팩인데요. 이렇게 두 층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위에는 맑은 물이고요. 밑에는 흑설탕이 있습니다. 이걸 모두 섞지 마시고요. 맑은 물을 두세 스푼 다른 그릇에 덜어주세요. 폼클렌징으로 깨끗이 세안한 얼굴에 이 맑은 물을 붓에 묻혀서 아니면 손으로 발라주세요. 깨끗이 발라주시고 마사지를 꼼꼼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런 후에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그대로 두으신 후 맑은 물로 깨끗이 세안해 주시면 정말 촉촉하고 깨끗한 피부가 된답니다. 환해진 얼굴을 느끼실 거예요. 이번에는 밑에 가라앉은 흑설탕을 약 두 스푼 그릇에 덜어줄게요. 네, 꿀처럼 보이죠? 얘를 얼굴에 발라줄게요. 검지와 중지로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시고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후에 미지근한 물로 세안해 주시면 끝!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 아무리 좋은 것도 너무 자주 하시면 안 된다는 것 이제는 아시죠? 일주일에 한두 번은 맑은 물로 팩만 해주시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밑에 가라앉은 흑설탕으로 스크럽제로 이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재료에 여러 방법의 피부팩, 피부 스크럽제는 많이 있지만요. 제 생각에 이것만큼 정말 좋은 것은 없는 것 같고요. 더더욱 어드마이어 스킨세럼과 식초를 이용해서 얼굴에 기미, 점을 빼시고 피부 관리에 신경을 쓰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꼭 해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아, 또 하나 있습니다. 눈가의 주름, 팔자 주름으로 신경이 쓰이셨던 분들 당장 만드셔서 해보시면 누구보다도 달라지는 것을 본인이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